제1. 법회가 열린 인연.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사위국 기수급 고독원에서 큰 비구 1250인과 함께 계시었다. 그때 세존께서는 진지 드실 때가 되었으므로 가사를 입으시고 발우를 가지시고 사위성에 들어가시와 차례로 밥을 비시었다. 그리고 본곳으로 돌아오시어 공양을 마치신 뒤 가사와 발우를 거두시고 발을 깨끗이 씻으신 다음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 제2. 선연이 법을 청하다. 그때 장로 수보리가 대중 가운데 계시다가 자리에서 일어나 웃옷을 바른쪽 어깨에 벗어매고 바른쪽 무릎을 땅에 꿇고 합장 공경하면서 부처님께 사례했다. 회유하시옵니다. 여래께서는 모든 보살들을 보살펴 주시고 모든 보살들에게 잘 당부하시옵니다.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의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일으킨 이는 깨달은 마음을 어떻게 머물며 번뇌의 마음을 어떻게 항복받아야 하겠나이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갸륵하고 갸륵하도다 수보리야. 너의 말과 같이 여래가 모든 보살을 잘 보살피고 잘 당부하느니라. 너희는 이제 자세히 들으라. 이제 마땅히 너희들을 위하여 연설하리라. 선남자 선여인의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심을 일으킨 이는 마땅히 깨달은 마음을 이와 같이 머물고 그 번뇌의 마음을 이와 같이 항복받을지니라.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바라옵건대 듣고자 하나이다. 제3. 대승의 바른 종지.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모든 보살 마하살들은 마땅히 이와 같이 그 번뇌의 마음을 항복시킬 것이니라. 무릇 있는 바 모든 중생의 종류인 알로 생기는 것, 태로 생기는 것, 습기로 생기는 것, 화하여 생기는 것, 형상이 있는 것, 형상이 없는 것, 생각이 있는 것, 생각이 없는 것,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것들을 내가 모두 다 교화하여 해탈의 열반에 들게 하여 제도하리라 하라. 이렇게 하여 한량없이 많은 중생들을 다 제도하지만 실로 한 중생도 제도된 바가 없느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보살이 아니라는 마음, 보살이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이 있으면 이는 곧 보살이 아니기 때문이니라. 제4. 머무름 없는 묘행. 또 수보리야, 보살은 마땅히 어떤 법에도 머문 바 없이 보시를 행할 것이니 이른바 형상에 머물지 말고 보시할 것이며 소리, 냄새, 맛, 다 있는 것과 온갖 법에 머물지 말고 보시해야 하느니라. 수보리야, 보살이 마땅히 이렇게 보시하여 현상에 머물지 말 것이니 왜 그러냐면 하면 만일 보살이 현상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면 그 복덕은 가히 생각으로 헤아릴 수 없느니라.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동쪽 허공을 생각으로 다 헤아려 알 수 있느냐? 할 수 없나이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남서북방과 내감방과 아래 위 허공을 가히 생각으로 헤아려 알 수 있겠느냐? 할 수 없나이다, 세존이시여. 수보리야, 보살이 현상에 머물지 않고 보시하는 복덕도 또한 이와 같아서 생각으로 헤아려 알 수 없이 많은 것이니라. 수보리야, 보살은 다만 마땅히 가르친 바와 같이 머물지니라. 제5. 실다운 진리를 보라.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육신의 몸매로서 여래를 볼 수 있겠느냐? 아니옵니다, 세존이시여. 육신의 몸매로서 여래를 볼 수 없사옵니다. 왜냐하면 여래께서 몸매라고 말씀하신 것은 몸매가 아니옵니다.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무릇 있는 바 모든 현상은 다 이것이 허망하니 만약 모든 현상이 진실이 아닌 줄을 보면 곧 여래를 보느니라. 제6. 말의 바른 신심 희유하다. 제6. 말세의 바른 신심 희유하다. 수보리가 부처님께 사례였다. 세존이시여, 어떤 중생이 이와 같은 말씀이나 글귀를 듣고 실다운 신심을 낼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하셨다. 그런 말은 하지 말라. 여래가 가신지 2500년 뒤에도 계를 받아 지니고 복을 닦는 자가 있어서 능히 이와 같은 말과 글귀에 신심을 내어 이것을 진실하게 여기니라. 마땅히 알라. 이 사람은 한 부처님이니라 두 부처님이나 셋, 넷, 다섯 부처님께만 착한 마음의 바탕을 튼튼히 심었을 뿐만 아니라 이미 한량없는 천만 부처님의 처소에 거룩한 마음의 바탕을 튼튼히 한 사람이니 이 글귀를 듣고 한 생각에 거룩한 믿음을 내느니라. 수보리야, 여래는 이 모든 중생들이 이와 같이 한량없는 복덕을 얻는 것을 다 알고 다 보느니라. 왜 그러냐 하면 이 모든 중생을 들은 다시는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 이 없으며 진리라는 생각도 없고 그릇된 법이라는 생각도 없기 때문이니라. 왜냐하면 이 모든 중생이 만일 마음에 어떤 상을 취하면 곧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 집착에 집착하게 되는 때문이니, 왜냐하면 만일 진리란 생각을 취하여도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에 걸리게 되며 그릇된 법이란 생각을 취하여도 곧 나라는 생각, 남이라는 생각, 중생이라는 생각, 오래 산다는 생각에 걸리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바른 진리를 지키지도 말고 그릇된 법을 지키지도 말 것이니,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이 항상 말씀하시기를 너희들 비구는 내가 항상 말한 바 법이 뗏목과 같은 줄을 알아라 하였으니 진리도 오히려 놓아버려야 하거늘 하물며 그릇된 법이라. 제7. 얻을 것도 설할 것도 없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여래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었느냐? 또 여래가 말한 바 법이 있느냐? 수보리가 설하였다. 제가 아옵기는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뜻은 결정된 진리가 있어서 그것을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라 하시는 것이 아니오며 또한 결정된 내용이 없는 진리를 여래께서 말씀해 주셨나이다. 왜 그러냐 하면 여래께서 말씀하신 진리는 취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고 진리도 아니고 진리 아닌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니옵니다. 왜 그러냐 하면 모든 깨달음 현인과 성인은 상대의 세계를 뛰어난 무위의 절대법 가운데 차별이 있기 때문이옵니다. 제8. 모든 것 진리로 나오다. 수보리야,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만약 어떤 사람이 2000대 천세계에 가득한 칠보를 가지고 널리 보시했다면 이 사람이 얻는 복덕이 얼마나 많겠느냐? 수보리가 사리었다. 아주 많사옵니다, 세존이시여. 왜냐하오면 이 복덕은 본체적인 마음의 복덕성이 아니기 때문이오니 그러므로 여래께서 복덕이 많다 말씀하신 것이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이 경 가운데 네 글귀만이라도 받아 지니오고 남을 위해 말해 주었다면 그 복덕이 다른 복덕보다 더 뛰어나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야, 모든 부처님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법이 다 이 경으로부터 나온 법이기 때문이니라. 수보리야, 이른바 불법이란 곧 불법이 아니니라.